Mathematics for physics, 물리를 위한 수학. 이 물리를 위한 수학은 멤버십 코스로 마련한 것입니다. 멤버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은 내가 함께 우리 아마추어 물리학자들이 되자라고 이렇게 한 것이죠. 그래서 끝까지 쭉 이 차교수와 물리 산책이 있는 한 멤버십 코스인 Mathematics for Physics는 계속 되겠습니다. 쉬운 데서부터 시작해서 첫 시간 아주 쉬운 것에서 시작해서 사실은 굉장히 높은 수준까지 계속 하려고 그렇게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쭉 그냥 따라서 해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은 위치벡터, 변위벡터, 속도벡터, 가속도벡터, 이게 물체의 운동을 기술하는 데 필요한 벡터들이죠. 그런데 이 벡터를 그대로 쓰면 우리 어떤 문제를 풀 때 계산하지 못하죠. 반드시 이것을 좌표계로 대표해야 됩니다. 그때 이용되는 좌표계가 직각좌표계, 원통좌표계, 구좌표계, 극좌표계 이런 것들인데, 그래서 처음 시간은 이런 위치벡터, 변위벡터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 정의하고, 그 다음에 좌표계를 소개하고, 이런 위치벡터, 변위벡터 이런 것들을 이 좌표계로 어떻게 표현되는가 하는 것을 구하는 것이 우리 처음 시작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것의 첫 번째 시간이 될 텐데, 바로 이 주제로 상당히 여러 번 계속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운동을 표현하는 물리량에 몇 가지가 있냐면 네 가지가 있었죠. 이 네 가지가 간단히 정의하면, 우리 식으로 먼저 쓰면 위치 벡터를 R이라고 표시합니다. 그리고 변위 벡터는 이 나중 위치에서 처음 위치를 뺀 델타 R 이렇게 쓰는데, 이 델타 R을 우리가 차분이라고 하죠. 조금 이따 차분에 대해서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이 차분이 작은 걸 뭐라고 그러냐면 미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분 DR도 우리가 이름으로 부른다면 변위 벡터입니다. Displacement가 되겠어요. 네. 그리고 속도는 무엇으로 정의가 되냐면 시간분의 변위로 정의가 됩니다. 그래서 시간 간격이 유한하면 델타 t분의 델타 r이 되겠고, 그 다음에 시간 간격이 좀 작으면 dt분의 dr이 되는데, 그래서 이것은 두 미분의 비지요. 이 두 미분의 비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위치 벡터를 시간으로 미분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한 번 미분한 두 개가 같습니다. 그리고 가속도 벡터는 델타 t분의 델타 v, 속도의 차이인데, 그 속도의 차이도 우리가 미분으로 표시할 수가 있고, 그러면 속도 벡터를 시간에 대해서 한 번 미분한 것이면 위치 벡터에 대해서는 두 번 미분한 것이 가속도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들을 아까도 얘기했지만 실제 계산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지 돼요? 좌표계로 대표를 해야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차근차근 위치 벡터부터 보겠습니다. 위치 벡터는 어떻게 정의되냐? 그 정의가 바로 뭐냐면 기준계가 있어야지 됩니다. 위치 벡터는 기준계가 있어야 정의가 되는데 기준계는 무엇이냐? 조금 이따 그것도 하겠습니다. 내가 정하는 거예요. 내가 마음대로 정합니다. 무엇을 정하면 되냐면 원점과 좌표축을 정하면 그게 기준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치 벡터가 정의가 기준계의 원점에서 내가 정한 원점에서 물체가 있는 데까지 그린 벡터를 위치 벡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원점을 마음대로 정하니까 이걸로 정했다가 다르게 정할 수도 있겠죠. 그럼 원점 다르게 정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원점 다르게 정하면 네, 이렇게 했더니 어때요? 자, 요 파란색 벡터 R하고 빨간색 벡터 R이 같은 벡터입니까? 다른 벡터입니까? 의미는 같지만 숫자로 대표한 건 다르죠. 그래서 이거 이렇게 달라도 되겠습니까? 사실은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다르다라고 하는 것은 숫자로 대표될 때 다른 숫자로 대표된다는 것인데 큰 상관이 없어요. 특히 우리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변위 벡터는 네, 한 위치에서 다른 위치로 갔어요. 물체가. 그랬을 때 나중 위치에서 처음 위치를 뺀 거. 그래서 여기에 처음 위치 벡터 R이 있고 그 다음에 R'으로 이렇게 갔다고 하겠어요. 그러면 나중 위치에서 처음 위치를 빼면 어떻게 됩니까? 네, 이렇게 되죠. 이게 이제 변위 벡터인데 이 변위 벡터가 바로 물체의 운동을 가르쳐 주죠. 근데 재밌습니다. 이 변위 벡터는 내가 기준계 원점 바꾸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준계 원점 바꾸면 자 이렇게 되니까 네, R 벡터하고 R prime 벡터가 이렇게 바뀌죠. 그래서 네, 변위 벡터는 어때요? 똑같죠. 당연히 그래야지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운동을 기술하는 벡터인 변위 벡터는 기준계의 원점에 의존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들에 지금 뭐가 나왔냐면 차분과 미분이 나왔는데 미분이 뭐냐고 이제 할 때 수학을 배울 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어려운 개념이 아닌 게 차분이 쉽습니다. 차분은 위치 벡터에만 차분이 있는 게 아니라 아무 물리량이나 차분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델타 X 하면 뭐냐? 나중 X에서 처음 X 뺀 겁니다. 델타 A 하면 뭐냐? 나중 A에서 처음 A 뺀 거예요. 차분 어렵습니까? 쉽습니까? 그냥 나중에서 처음 빼면 되는 거예요. 하나도 안 어렵죠. 이거 어렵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물리에서 나오는 거니까 어려울지도 몰라. 뭔가 내가 모르는 뭐가 거기 숨어 있을지도 몰라. 물리를 공부하는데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꼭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특히 내가 강의하는 물리에서는 뒤에 숨겨진 게 하나도 없어요. 이거밖에 없다면 진짜 믿어야지 됩니다. 차분 이거밖에 없어요. 나중 물리량에서 처음 물리량을 뺀 게 차분이라고 한다면 미분은 뭐냐면 그 차분이 좀 작은 겁니다.
그래서 차분인데 거기 좀 작다. 차이가 좀 작다. 이걸 수학으로는 어떻게 표시하냐면 이렇게 limit로 델타 x가 0으로 갈 때 또는 x prime x로 갈 때 막 이렇게 표시합니다. 근데 요거 좀 이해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실제는 우리가 수학 시간에 이거 배우지만 진짜로 언제 써먹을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어떨 때 써먹냐면 사실은 기준이 있어야 되겠죠. 어느 정도 작냐. 그 기준은 바로 뭐냐면 제곱을 해서 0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작은 게 예를 들어서 0.00001 다섯 번째 1이 왔다고 하겠어요. 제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10번째 1 오죠. 그러면 우리 계산을 소수점이야 다섯 번째까지 한다면 소수점이야 10번째 있는 거에 나한테 영향 줍니까? 안 줍니까? 안 주죠. 그래서 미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제곱만 나오면 0으로 확실하게 놓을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여기에 반지름이 R인 원이 있고 그 다음에 반지름이 R'인데 R'이 R보다 dr만큼 미분만큼 더 큰 그런 원이 있을 때 큰 원에서 작은 원의 넓이를 뺀 거, 그 옆에 그 동그라미 모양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네, 큰 원의 넓이에서 작은 원의 넓이를 뺄 것 같으면 파이 r 제곱은 없어지고 이렇게 두 항이 나오죠. 근데 여기에 dr 제곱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dr 제곱이 0으로 나서 곧 이 넓이가 이 근사적으로 2파이 r dr인 것이 아니라 딱 2파이 r dr이다 라고 놓을 수 있을 때 이것을 우리가 미분이다 이렇게 얘기한다. 그래서 항상 미분인지 아닌지는 제곱하면 0으로 놓을 수 있냐 없냐로 결정이 된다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변위와 거리를 좀 더 정확하게 정의할 수가 있겠어요. 자, 변위하고 거리는 우리가 여기 집에서부터 학교 간다고 했을 때, 자, 이렇게 가면 네, 막 놀면서 갔어요. 자, 그러면 거리는 거리를 델타 S 이렇게 표현하는데, 자, 어떻게 정의가 되냐면 내가 가면서 지나간 경로의 길이를 다 더한 겁니다. 다 그 경로 전부 다 한 거예요. 그래서 돌아가면 더 커지겠죠. 근데 변위는 어떠냐면 처음과 끝만 중요합니다. 중간 안 하고 처음과 끝을 직접 이은 거, 요게 변위가 되겠어요. 그래서 변위는 델타 R 이렇게 되는데, 그럼 우리가 뭐가 궁금하냐면 집에서 학교 간 건 똑같죠. 그래서 변위의 크기와 거리가, 변위는 벡터니까 크기와 방향이 있죠. 그래서 변위의 크기와 거리가 어떤 관계에 있을까 했을 때 항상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처럼 거리가 변위의 크기보다 항상 큽니다. 그리고 등호는 언제 성립하냐면 우리가 가는데 방향을 안 바꾸면 등호가 성립합니다. 그렇겠죠? 방향 안 바꾸고 일직선을 쭉 가서 도착점이 같다고 한다면 그때는 변위의 크기가 거리하고 같은데, 그랬을 때 우리 이 변위나 거리를 우리 미분으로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 미분으로 사용하면 항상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미분은 작죠. 그 사이에 방향 바꿀 틈이 없습니다. 그래서 미분에서는 항상 등호가 성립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거 가지고 우리가 속도를 정의할 수가 있는데, 속도는 시간분의 이동한 거리, 그거죠. 평균 이동한 변위죠. 이랬을 때 델타 T 하면 어떤 시간 간격 동안에 그 사이에 빠르기가 바뀔 수도 있으니까 이걸 평균 속도라고 하는데, 요 델타 T를 작게 해서 dt로 만들 것 같으면 그럼 이게 순간 속도가 됩니다. 그러면 요건 아까도 얘기했지만 미분 dt와 미분 dr 사이의 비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우리가 나중에 배우겠지만 위치 벡터를 시간으로 도함수 구한 거, 미분 취한 거 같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속력도 있습니다. 속도는 시간분의 변위라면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가 되겠어요. 그래서 그 시간분의 거리도 이렇게 차분으로 쓸 것 같으면 이거 평균 속력이 됩니다. 그 다음에 미분으로 쓸 것 같으면 순간 속력이 되는데, 이때 요 둘이 같냐 다르냐 라고 하는 거, 또 변위하고 이것도 물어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속도하고 속력 둘을 비교하는 게 아까 변위하고 거리를 비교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거리와 변위 비교했더니 어떻게 됩니까? 자, 이렇게 됐고, 이제 속도 속력이 있을 때 언제 항상 거리가 변위의 크기보다 컸죠. 여기서 속력이 속도의 크기보다 항상 큽니다. 그런데 이것을 미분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하냐? 같아요. 왜? 작아서 바뀔 그 틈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속도, 순간 속도의 크기는 순간 속력하고 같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가속도도 비슷하게 똑같이 속도 자리에 가속도만 놓으면 되겠어요. 그래서 물체가 델타 t 동안 변위가 요거 가속도는 요거 잘못됐네요. 요거 속도가 이렇게 변하면 이렇게 해야지 되는데, 속도가 이렇게 변한 겁니다. 자, 그러면 가속도는 어떻게 정의가 되냐면 델타 t분의 델타 v 이렇게 정의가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순간 가속도는 dt분의 dv 이렇게 정의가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것들을 이제 좌표계로 표현하는데, 좌표계를 정의하기 전에 기준계를 조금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기준계와 좌표계를 혼동해서 쓰는 수가 있는데 사실은 엄밀하게 다른 것입니다. 영어로 표현하면 기준계는 레퍼런스 프레임입니다. 좌표계는 coordinate system 이렇게 되겠어요. 그래서 기준계에서는 무엇을 어디다 써먹냐면 물체의 운동을 숫자로 대표할 기준을 제공합니다. 아까 그랬죠? 원점이 있으면 그 원점에서부터 얼마나 멀리 떨어져 이거 해야 되는 거죠. 좌표계는 물체의 위치를 숫자로 표시하는 좌표라는 게 있는데 그 좌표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기준계를 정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정하는 거냐면 원점과 좌표축을 정하는 것이고, 좌표계를 정한다라고 하는 것은 좌표의 종류를 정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기준계는 어떻게 그 기준계를 정했느냐에 따라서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게 바로 뭐가 있냐면 관성 기준계, 비관성 기준계, 뭐 이런 이름이 붙습니다. 자, 이거는 원점과 좌표축을 무슨 기준에서 뭐 어떤 조건으로 정했느냐에 따라서 이런 것들이 이렇게 정해지는 거예요. 근데 좌표는 세 가지 종류, 우리가 사용하는 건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직각좌표계, 원통좌표계, 구좌표계. 요 세 가지 중에 하나를 골라서 쓰는 것인데, 이 각 좌표계마다 거기에 단위 벡터가 딸려 있는데 단위 벡터가 세 개씩 있어요. 그 세 개의 단위 벡터가 서로 다 직교합니다. 그래서 이 세 좌표계를 모두 다 직교 좌표계다 이렇게 부릅니다. 자, 그러면 기준계를 조금 더 설명하면, 기준계는 물체의 운동을 기술하는 물리량이 있을 때 위치, 변위, 속도, 가속도 이런 걸 대표하기 위해서 기준을 이렇게 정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기준을 이렇게 두 개, A 기준계, B 기준계 이렇게 이렇게 정할 수가 있습니다. 또 기준계는 기준계와 기준계에 따라서 막 서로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겠어요. 그랬을 때 기준계는 이 위치, 변위, 속도, 가속도를 대표하는 수를 정하기 위해서 기준을 제공하는 틀인데, 요거 누가 정하느냐? 내가 정한다. 아무나 정한다. 내가 정한다. 그래서 운동을 기술하는 사람이 정하겠죠. 그러면 기준계를 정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로 원점을 어디다 정하는 겁니다. 원점 어디에 정할지. 어디 마음대로 정하면 어떻게 됩니까? 편리하게 정해야 되고, 편리하게 정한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그렇게 정하고 숫자로 위치나 이런 걸 표현할 때 작은 숫자로 표현되게 정하는 게 제일 편하겠죠. 그리고 좌표 축을 정합니다. 어떤 걸 축으로 할 축, 그 다음에 축의 방향도 정합니다. 사실은 좌표 축 정하면 방향이 오른쪽을 할지 왼쪽을 플러스 방향을 이 방향 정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좌표축의 눈금을 정하는데, 우리 물체가 운동할 때 1차원으로 1차원 운동한다. 이거 직선상에서 운동하면 1차원 운동합니다. 그러면 1차원 기준계는 어떻게 하면 되냐? 그 직선 위에 적당한 원점을 정하고, 그 다음에 좌표축 플러스 방향 정할 게 두 군데죠. 두 군데 하나를 플러스 방향으로 정하면 되겠어요. 사실은 어떤 방향으로 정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렇게나 정해야 돼요. 그 다음에 눈금을 해가지고, 요 눈금을 정하는 건 무슨 얘기입니까? 이 눈금 정해놓으면 내가 어떤 단위를 이용해서 표현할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 이렇게 알게 돼요. 2차원 운동이란 면 위에서 이루어지는 운동이죠. 면 위에서 이루어지는 좌표계를 만들려면 역시 그 면 위에서 적당한 점에 원점을 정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축을 몇 개 정할 수 있습니까? 2차원 기준계에서는 축을 두 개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축하고 두 축의 플러스 방향을 정합니다. 플러스 방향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 아무렇게나 어떻게 정하나 다 똑같습니다. 네, 여기 오른쪽을 플러스 방향으로 했다면 뒤에서 가서 보면 요 왼쪽이 되는 거죠. 뭐 그러니까 어떤 쪽이 한쪽과 다른 쪽이 구분이 안 갑니다. 그리고 네, 어떻게 하면 돼요? 눈금을 정하면 그러면 2차원 기준계를 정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바로 뭐냐면 3차원 기준계는 조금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 3차원 기준계 정할 때는 어떻게 하냐? 먼저 원점을 정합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딱 정했죠. 그 다음에 세 축을 어떻게 정할지 먼저 정합니다. 세 축을 이렇게 정해놨어요. 자, 그 다음에 세 축의 방향을 정하는데 처음 두 축의 방향은 아까 2차원 정할 때 아무렇게나 정해도 된다 그랬죠. 두 개까지는 아무렇게나 내가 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정했다고 하면, 그래서 플러스 X축과 플러스 Y축을 이렇게 정했다고 하면 플러스 Z축을 정하는 가능성이 두 개 있는데 둘 중에 하나만 가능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오른손 기준계가 반드시 되도록 그렇게 정해야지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오른손 기준계가 되게 하려면 위쪽으로 정해야지 돼요. 아래쪽으로 정하면 왼손 기준계가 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3차원 기준계, 오른손 기준계와 왼손 기준계가 있는데 여기 두 개 구분한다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처음 두 개는 아무렇게나 정해도 좋아요. 세 번째가 X축에서 플러스 X 방향에서 플러스 Y 방향으로 뭘 돌리냐면 오른나사를 돌립니다. 오른나사는 돌리면 들어가는 거. 시계 방향으로 돌릴 때 들어가는 거. 이게 오른나사입니다. 자, 시계 방향으로 돌렸어요. 그러면 어디로 갑니까? 위로 올라가죠. 그래서 위쪽 방향을 플러스 Z축으로 정해야지 됩니다. 이게 오른손 기준계입니다. 근데 반대로 정하면, 자, 이렇게 X축, Y축 해놨는데, 자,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정하는데 밑으로 Z축을 정하면 이거 바로 뭐가 되냐면 왼손 기준계가 됩니다. 자, 오른손 기준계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X에서 Y로 돌리면 Z로 가고 오른 나사가, Y에서 Z로 돌리면 오른 나사가 X로 가고, Z에서 X로 돌리면 오른 나사가 Y로 가고, 이렇게 X, Y, Z, X, Y, Z, X, Y, Z 이렇게 그 방향대로 갑니다. 이걸 순환 방향이라고 하는데, 자, 이 방향으로 가는 것이 오른손 기준계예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한번 물어보겠어요. 자, 이런 기준계가 이렇게 있을 때 이 중에서 왼손 세 개는 오른손 기준계고 왼손 기준계 하나예요. 이게 어떤 게 되겠습니까? 이게 찾으라고 한다면 X에서 Y로 돌려봐야 되겠어요. 1번은 X에서 Y 돌리니까 오른 나사가 위로 올라가죠. 또 2번은 X에서 Y 돌리니까 오른 나사가 저 오른쪽으로 가죠. 근데 4번은 어떻습니까? X에서 Y를 돌리면 오른 나사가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Z축이 오른쪽으로 되어 있죠. 이거는 왼손 기준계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왼손 기준계를 사용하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이제 좌표계가 있는데 좌표계 종류는 딱 세 개밖에 없다고 그랬죠. 좌표계는 물체의 위치를 나타내는 것을 좌표라고 하는데 이 좌표를 무엇으로 물체의 위치를 나타내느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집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좌표축을 내가 그려놨어요. 오른손 기준계로 그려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P점의 좌표를 정하려고, 위치를 표현하려고 해요.
표현하는 방법이 우리 X, Y, Z 있죠. 이 X, Y, Z는 어떻게 구해진 거냐면 이 P점에서 X축에 수선을 내려갑니다. 수선을 내려가서 원점에서 그 수선을 내려 근점까지의 길이, 그게 바로 X좌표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Y축의 수선을 이렇게 내려가요. 그러면 원점에서 거기까지 길이, 이게 Y좌표. Z축의 수선을 내려가요. 그러면 Z좌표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X, Y, Z로 세 개로 말한 한 거, 이거를 뭐라고 그러냐면 직각좌표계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어로는 Rectangular Coordinate System이라고도 하고 이것을 Cartesian Coordinate System이라고도 얘기합니다. Cartesian은 데카르트의 좌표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 말고 다른 방법도 있느냐? 네, 다른 방법도 있어요. 뭐 또 있냐면 구좌표계라는 것도 있는데, 구좌표는 어떻게 하냐면 원점에서 그 점까지의 거리를 좌표 하나로 씁니다. 그게 R이라는 좌표예요. 그 다음에 Z축에서 R까지의 각, 요거 세타, 요걸 뭐라고 그러냐면 극각이라고 하는데 극각 세타. 그 다음에 저 R을 XY축에 내려가요. 내려건 데서 그 내려건 데까지의 각, 요거 XY 평면에서 요걸 방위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R과 세타와 파이 세 개로 표현하는 거, 이것을 뭐라고 그러냐면 구좌표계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또 하나 남은 게 뭐였습니까? 원통좌표계가 있었죠. 이 원통좌표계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똑같은 것인데 무엇을 쓰냐면 R을 사용하지 않고 원점에서부터 P점에서 X축에 내려근 거, 그 점까지의 거리를 로라고 합니다. 로를 쓰고 그 다음에 방위각을 씁니다. 방위각 파이를 쓰고 그 다음에 직각좌표계의 Z를 사용합니다. Z축의 수선을 내려근 거죠. 요 세 개를 쓴 거, 이걸 갖다가 원통좌표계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그래서 위치벡터, 변위벡터, 속도벡터, 가속도벡터를 이런 좌표계로 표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직각좌표계는 아주 쉬운데 원통좌표계나 구좌표계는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소개하는 것이 우리 처음에 여러분한테 하려는 것인데, 그거 하기 위해서 이런 기초가 먼저 미리 필요한 것입니다. 아까 각 벡터마다 단위 벡터가 있다고 그랬죠. 단위 벡터는 그 의미가 바로 뭐냐면 크기가 1인 벡터를 단위 벡터라고 합니다. 벡터는 크기와 방향이 있는데, 그래서 여기 이렇게 방향이 벡터 A가 있다면 이 벡터 A의 방향은 이게 방향이 되겠어요. 그래서 화살표 방향만 벡터의 방향이 아니라 사실은 이 벡터를 따라가는 방향, 요거 전부 다 요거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크기는 바로 뭐냐면 그 화살표의 길이가 되겠어요. 크기라고 하는데, 단위 벡터란 이 크기가 1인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 크기가 1인 거, 이렇게 벡터가 이렇게 있다면 거기 딱 1만큼 방향은 벡터 A하고 같고 크기가 1이면 그러면 그런 A 벡터의 단위벡터라고 하는데 이 A 벡터의 단위벡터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A 위에다가 모자를 씌웁니다. 이렇게 뾰족한 걸 모자라고 그러고 어떻게 읽냐면 hat 이래요. 그래서 요거 hat A 이렇게 읽습니다. 이렇게 hat A가 바로 A라는 벡터의 단위벡터가 되겠어요. 그래서 hat A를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크기가 1이니까 A라는 벡터를 A라는 벡터의 크기로 나누면 크기가 1인 벡터가 돼요. 크기가 3인 벡터가 있다고 하자. 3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1 되죠. 크기가 0.5짜리가 있다고 하자. 0.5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1이 되죠. 네, 그래서 크기로 나누면 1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바로 단위 벡터와 크기를 알면 둘을 곱하면 바로 뭐가 됩니까? 자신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런 단위 벡터가 좌표계마다 좌표계의 단위 벡터가 있는데 좌표계의 단위 벡터는 어떻게 정의되느냐? 직각좌표계의 단위 벡터, 구좌표계의 단위 벡터, 원통좌표계의 단위 벡터 이렇게 있습니다. 자, 직각좌표계의 단위 벡터는 이렇게 생긴 거예요. 자, 직각좌표계의 단위 벡터를 x 단위 벡터, y 단위 벡터, z 단위 벡터 이렇게 하는데 요 각 축방향으로 향하는 벡터가 단위 벡터입니다. 근데 원통좌표계나 구좌표계도 이런 식으로 정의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원통좌표계의 단위 벡터, 구좌표계의 단위 벡터도 적용할 수 있도록 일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좌표계의 단위 벡터를 정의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다가 이렇게 P점을 하나 그려요. 그래서 자, 단위 벡터는 공간의 어느 점에서나 단위 벡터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직각좌표계의 단위 벡터, 여기 P점에서 X방향의 단위 벡터는 어떻게 그린 것이냐면 Y하고 Z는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X만 증가하는 방향인데 그 방향으로 크기가 1인 벡터, 이게 X방향의 단위 벡터가 되겠어요. 자, 저 선을 따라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Y값하고 Z값은 일정하고 X만 변하는 거죠. 그러면 Y방향의 단위 벡터는 뭐가 되겠습니까? Y방향의 단위 벡터는 Z와 X는 일정하게 유지하고 Y만 증가하는 방향이 되겠어요. 이건 바로 이런 방향이 되겠습니다. 자, 이 단위 벡터를 표현하는 방법이 이렇게 세 가지씩이나 있어요. X hat 이렇게도 표시하고, 오래전부터 중고등학교 때부터 대학교까지 I라는 글자를 XS를 표현하는데 이제 정해놨습니다. 그리고 X1 hat 이것도 X라는 단위 벡터를 표현해요. 그 다음에 Z축에서는 어떻게 되냐? Z축의 단위 벡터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네, XY는 일정하게 유지하고 Z만 증가하는 방향 하면 이게 Z 방향의 단위 벡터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단위 벡터를 정해 놓으면 아까 어떤다고 그랬어요? 크기에다가 단위 벡터를 곱하면 그 벡터가 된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 위치 벡터를 단위벡터로 표시합니다. 자, 여기 위치벡터가 R이 이렇게 딱 있다고 하죠. 이 위치 P를 표시하는 위치벡터 R이 딱 있다고 하면 이것을 어떻게 표시할 수가 있냐면, 자, 요 벡터, 요게 바로 뭐예요? 크기는 X고 방향은 X hat이죠. 그래서 X hat인 벡터. 그 다음에 요 벡터, 요건 뭐예요? YY hat인 벡터죠. 그 다음에 요 벡터, 요건 ZZ hat인 벡터죠. 요 세 벡터를 전부 합하면 뭐가 되냐면 위치벡터가 됩니다. 그래서 위치벡터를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는데 이것은 어때요? 직각좌표계의 좌표와 직각좌표계의 단위벡터를 표시했죠. 네. 일반적인 벡터도 우리 직각좌표계의 단위벡터를 표시할 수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A라는 벡터가 있다면 우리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네, 여기에 X축 성분에다 XS를 곱하고 Y축 성분에다가 Y 단위벡터 곱하고 Z축 성분에다 Z 단위벡터를 곱했다면 요 세 개를 다 더한 거. 이게 바로 A라는 벡터를 직각좌표계의 단위벡터를 표현한 게 되겠죠. 그래서 이것처럼 위치벡터를 표현하는데 위치벡터를 직각좌표계의 좌표와 직각좌표계의 단위벡터로 표현한 거, 이것을 직각좌표계로 대표했다 또는 직각좌표계로 표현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위치벡터를 구좌표계로도 대표할 수가 있겠죠. 또 원통좌표계로도 대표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 것들을 다음 시간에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Mathematics for Physics, 차교수와 Mathematics for Physics 첫 번째 시간 이제 여기서 끝납니다. 자, 이렇게 우리 같이 우리 멤버십 코스 끝까지 쭉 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세요.